우리가 드려졌던 이 찬송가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 스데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대로 스데반은 일곱 사람 가운데 한 사람으로 구제를 위해서 세워졌습니다. 이 스데반의 내용이 이제 본문부터 시작해서 팔 장 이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분명히 스데반은 구제를 위해서 세워졌는데요. 이 시점을 통해서 이제 사도행전은 스데반, 빌립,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이 열방을 향하여 땅끝까지 향하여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팔 절 말씀 다시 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참 한 절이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참 잘 보여줍니다. 스데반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삼 절을 먼저 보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 이것만 해도 사실 너무 충분하죠. 근데 오 절은요. 믿음과 또 성령이 충만한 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본문에서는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대요. 지혜, 믿음, 은혜. 이 모든 것을 고루고루 겸비한 사람이 스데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은혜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호의, 사랑이죠. 스데반에게 은혜가 충만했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그 깊은 사랑, 구속의 그 은혜가 지금 삶으로 흘러 나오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권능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 스데반을 통해서 지금 교회와 민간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큰 기사와 표적입니다. 사실은 기사나 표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스데반이 표적과 기사를 행한 이 자체는 의미가 굉장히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에게 베푸사. 예수님께서 권능, 기사, 표적을 행하셨죠. 그리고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니, 사도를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죠. 예수님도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요. 사도들도 표적과 기사를 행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누구를 통해서요? 스데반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기사와 표적 앞에 한 단어가 있습니다. 큰.
그러면 기사와 표적 앞에 큰이라고 붙여져 있는 이 헬라 원어가 있는 그 본문이요, 이 단어가 유일하게 오늘 본문에서만 있습니다. 그럼 스데반에게만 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 이런 사람이 스데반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스데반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도 우리 가운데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그게 구 절인데요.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자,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결국 스데반을 죽인 사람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죽였던 사람들이 누구냐, 그리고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들이 누구냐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사람들에 대해서 볼 건데, 이 사람들은요, 이방인들이 아닙니다. 악한 자들이 아닙니다. 성정과 율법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결국 스데반뿐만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리게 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을요, 자유민들이라고 얘기하죠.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안, 길리기아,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이 전체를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요, 자유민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새 번역이나 다른 번역을 보면 이 자유민들을 리버티노라고 번역을 해 두었습니다. 리버티노가 뭐냐면 당시에 로마에서 해방된 노예 계급을 리버티노, 자유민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노예였지만 당시에는요, 뭐 황제의 칙령이나 주인이 해방을 놓거나 아니면 노예가 스스로 재산이 많아서 이렇게 노예에서 해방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이 리버티노는 완전한 자유인은 없었습니다. 투표권은 없는 그런 일반 그 완전한 자유시민보다는 낮은 계층이었죠. 근데 특이한 것은 뭐냐면 이 리버티노 자유민들의 자녀들은 이제 투표권을 가지는 완전한 이 그 시민권을 인정받는 특이한 그 계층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유민들 리버디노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알아야겠죠. 이스라엘이 로마에게 점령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때 포로가 되어서 로마로 끌려가게 되어지죠. 수많은 이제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들이 이제 자유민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자유민이라는 이 단어 안에는요, 디아스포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죠.
자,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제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이제 자유민으로, 심지어 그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대단한 어떤 힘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요, 나는 우리 가족은 예루살렘에서 죽고 싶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성전에서 죽고 싶다. 여기에서 살 것이다. 이 로마의 시민권을 버리고 유대로 몰려와서 살게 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반 이 자유민들은 일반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요, 로마의 시민권조차 포기하고 지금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 이 리버디노 자유민들이라는 거죠. 이들이 그 예루살렘에 왔을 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마치 출애굽하여서 그 가나안성에 입성하는 그런 감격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유민들은 굉장한 종교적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민족적 그 정체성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이 어디라고요? 자유민들의 회당이라는 겁니다. 자, 말씀을 다시 하반절을 보면요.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당시에 회당이 사백팔십 개나 되었다라고 합니다. 뭐 열 명당 한 명, 열 명당 한 개의 회당을 세울 정도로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회당 중심이 아주 강력한 사람들이었죠. 이 부분을 개역한 걸로 보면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할세. 자, 리버디노 이 자유민들이요, 각 회당에서 일어났대요. 이게 좀 해석에 따라서 여러 견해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쨌든 이런 민족적 정체성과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들하고 지금 누가 논쟁했다고요? 스데반이 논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 이렇게 싸웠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논쟁했다는 이 단어가요, 이 시제가 특이해요. 미완료 과거라는 거예요. 한 번만 부딪힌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부딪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가지고 논쟁했을까요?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에서 계속 보았던 거. 너희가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주님이 되게 하셨다. 십자가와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 하나님의 나라, 이런 복음을 전했겠지요. 자, 스데반은 수많은 위협 또 반대, 계속적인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이 복음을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십 절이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자, 세상에서 아무리 학문이 깊고 유대교의 그 자부심, 정통, 율법에 대해서 안다고 해도요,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하지만요, 신학적 학문이나 기독교 교리가 없어도 된다, 잘 몰라도 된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기독교 교리나 신앙 고백, 성경 신학이 무엇을 말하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스데반 역시요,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성경적 지식이 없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이어지는 칠 장에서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요, 구약의 역사와 흐름, 언약의 흐름을 정확하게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이 스데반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변증했던 사람이 스데반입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은 성경을 아는 사람이었고요, 성경 안에서 동시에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스데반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요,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의미가 하나 있는데 이 말은 논리적으로 반박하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 성경적으로 성령으로 말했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이런 좀 이게 상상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성령으로 말했다라는 거는 무례하거나 강압적인 거나 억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가르쳐주는 분이죠. 자, 그러니까 스데반이 논쟁했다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논쟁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과 말싸움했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또 만나서 그분과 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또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자, 그런데요, 스데반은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그들을 만나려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나를 죽이려 했는데 스데반은 계속적으로 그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은 그들의 대화가요, 싸움이나 정죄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스데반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쳤지만 예수님의 삶이 전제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스데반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그대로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다음에 보겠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고 말씀 그대로 말씀의 삶을 보여주는 이 스데반에게 어떻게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결론적으로 보아야 될 거는요, 스데반은 갈릴리 출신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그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실 때 따르는 제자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한 중요한 의미를 시사하는데요. 스데반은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에서요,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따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육 장까지 왔지만 당시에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나 됐을까요? 짧게는 몇 개월이었어요. 길어도 이 년밖에는 안 됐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스데반은요, 초신자입니다. 이제 갓 신앙생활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도요, 사도들이 행했던 기사와 표적을 똑같이 스데반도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저는 모태신앙은 아닙니다. 가끔 그 모태신앙을 아무것도 못하는 신앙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뿌리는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 믿은 지 오래되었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요. 초신자라고 해서 믿음이 얕기만 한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사도 스데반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요, 얼마나 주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팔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으로 충만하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은혜는 온유함과 긍휼과 겸손 이런 단어를 우리가 생각하죠. 권능은요, 뭐 능력, 강함, 권위를 말합니다. 사실은 상충되는 단어이죠. 여러분 혹시 은혜와 권능을 함께 가지고 있는 분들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미국의 대통령도 크리스천입니다. 여러분 한국 사회에 내가 크리스천이다, 기도한다, 말씀을 읽는다, 예배한다라고 말하는 수많은 대통령이 있었고 정치인들이 있었고 지도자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민들 또한 어떻습니까? 외국에서 살다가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모였던 이들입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이 땅의 지도자들도 자유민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스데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닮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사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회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자, 그런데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고백은 하는데 은혜와 권능이 사회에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자는 사도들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자는 평신도인 초신자인 스데반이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말씀을 가르쳤고 가장 주님을 닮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도 끝까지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말씀을 적당히 이해하고 적당히 가르치면서 적당히 희석하고 희석하고 말씀을 적용하면 안 됩니다. 그럼 구 절에 보면 논쟁할 때 길리기아 사람이란 길리기아 사람이 나오는데 여기에 사울이 있었을 것이라고 보는 견해들이 많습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라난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 철저한 율법주의자 사울. 여러분, 사울과 평신도인 스데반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도 더욱더 말씀으로 훈련되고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팔 절 하반절에요, 중요한 단어는요, 민간에 행하니라는 단어입니다. 교회 안이 아니라 민간, 사회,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그곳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했다라는 겁니다. 이 행하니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그 창조 행위를 한 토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데반은요, 자신이 이전에 있었던 그 사회, 자유 그 회당에, 자유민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행한 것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인간을 섬기셨던 그 모습을 가지고 그들을 섬겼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가르치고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야 될 곳은 교회는 시작점이고 사회입니다. 어, 주님께서 사데 교회를 향하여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은 교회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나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사 절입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면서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민간에 있지만 사회에 있지만 사데 같은 죽은 교회, 그런 죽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만 더럽히지 아니한 자, 스데반과 같이 살아가는 몇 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그들과 함께 다닌다라는 겁니다. 이 아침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사는 것, 주님처럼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시대입니까? 그런데 오늘 스데반을 통해서 보았던 이 모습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하지만 예수님 없이 죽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요, 스데반의 그 모습, 스데반의 신앙생활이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우리의 민간 사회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 절 우리 믿음으로 받고요.